내 신발이 안 보이는 거야. 이거 없었으면 내가 못 찾을 뻔했지. 자, 오늘 3일차 팜플로나로 이제 출발한다. 많이 먹어라. 올라왔는데 초반부터 오르막길이라서 좀 힘드네. 저기 이제 마을이 보이는데 저기서 뭐 먹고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 9999. 아, 거기지. 이렇게 가까이 본 거 처음이다. 가가가가. 오. 가다가 한글이 있네. 문화를 느낀. 이제 가다가 좀 쉴 수 있는 공간 왔다. 콜라랑 오믈렛 처음 먹는다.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풍경은 이렇고, 물을 달라니까 이걸 줬거든? 아구와, 이게 물 같아. 우유같이 생겼는데. 좀 쉬었다 가야지. 오믈렛 맛있다. 이렇게 맛있어. 먹는데 닭들이 왔어. 내가 방금 먹이를 던져줬는데 대장한테, 대장이 안 먹고 얘네들을 불렀어, 먹으라고. 지금은 여기 도로 옆길을 쭉 걸어가고 있고, 옆에는 무슨 밭인지 모르겠는데 잘 될 것 같아. 앞에 사람들은 걸어가고 있어. 아르가 지나가고 있다. 오랜만에 한국차 본다. 기아 리오. 여기서 사람들이 계속 사진을 찍는데 뭔가 의미 있는 장소인가 봐. 나도 그냥 쉬다가 사람들 사진 찍으니까 그냥 남겨서. 워낙 힘들어서 아까 좀 쉬었다가 다시 걷는데, 아, 항상 이런 길만 있으면 좋겠다. 봐봐. 이런 길. 아직 팜플로나는 도착 안 했는데 This is not Spain, no France. 그렇대. 중간에 한번 또 쉬고 있습니다. 여기 스페인 도시를 가로질러 가는데 한번 봐봐라. 나무가 이쁘지? 또 쉰다. 다리. 진짜, 어우. 내일은 가방 맡겨야 될 것 같아.
여기 팜플로나 성. 근데 되게 높아. 근데 하여튼 이것만 지나가면 이제 팜플로나 도착한대. 드디어 도착했다. 오늘 내가 잘 곳. 내일은 집 맡긴다. 자, 여기 이제 팜플로나 시내 거리입니다. 유나랑 전화 통화하고 이제 맥주 마시러, 아니 그냥 구경 한번 하러 왔습니다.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 여기 이제 가운데 광장인가 봐. 오, 사람들도 많네. 자, 맥주랑 샌드위치 하나 시켰고, 내가 스페인에서 시킨 샌드위치 처음이고, 이게 아마 아빠의 그냥 오늘 저녁인 것 같다. 사람들 많지? 맛있어. 그리고 스페인 사람들이 좀 친절한 것 같아. Buen camino도 많이 해주고, 사람들이 또 순수해. 항상 눈인사 잘해주고. 맛있다, 이거. 건물이 다닥 붙어있지. 인동거리가 없어. 그래도 이뻐. 스페인 꼬맹이들 원진이 생각난다. 이게 팜플로나 대성당인 것 같아. 스페인은 카톨릭 국가라서 오면서 계속 이게 있었거든. 성당이 많았는데 오늘 처음 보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 한번 들어가려고 그랬더니 7시부터, 오후 7시부터 문 연대. 끝. 유나, 여기 김치랑 고추장 이거 판다. 한국 거 되게 많이 파는데? 오. 마트에서 아이스크림 샀고 먹어볼게. 사장이 중국 사람인 것 같아. 가서 낮잠 자려고 아이스크림 먹고. 그 물하고 사과 2개 샀거든. 그 물을 이제 3개 샀어. 근데 걷다가 물을 되게 많이 먹는데 쉬를 한 번도 안 해. 여기 도착하면 해. 땀이 진짜 많이 나. 여기 이제 팜플로나 성 위에서, 이게 팜플로나 지역인가 봐. 이게 성이고. 이런 게 참 되게 이쁜 것 같아, 그치? 메이크업 하려는데 엄청 타고.
손톱 길지? 손톱 할게.